어디로 가요? 어디로 가요? 어디로 어디로 가요? 어디로 가요?
네!
어디로 가요? 어디로 가요?
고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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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버지, 엄마 가야 돼. 알았어요? 아버님, 진짜로 딸을 살리려면 이러면 안 되지. 가서 공 닦아갖고 오시라고. 알았어요? 예? 알았어요? 몰랐어요? 예? 신이고 나발이고, 신이고 나발이고, 여보세요? 신이고 나발이고, 안 되면은 우리 송경아 살아야 될 거 아니야. 니도 정신 차려. 니도 니도 살아야 될 거 아니야. 살고 싶어 죽고 싶어.
살고 싶어요. 우리 아들 살고 싶어요.
그래, 그래, 네 아들이 불쌍해서 불쌍해서 너 살아야 될 거 아니야. 근데 뭐 하는 짓이냐고. 정신 차려.
네.
어, 정신 차려가 한 명을 받든 두 명을 받든 오른십 명이 와야 돼. 알았지?
맞습니다.